미라클 브레인셋의 신영아 박사입니다. 자, 뇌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한 두뇌 운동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뇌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뇌를 자극하는 운동이 분명 필요합니다. 아마 뇌를 활성화하기 위한 뇌 운동이 우리에겐 아직 좀 낯설고 생소할 텐데요. 자, 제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하버드 대학의 정신과 존 레이티 교수는 뇌과학 연구를 통해서 우리가 운동이나 신체 활동이 뇌가 최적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게 해주며 긍정적 정서, 학습 동기와 밀접하게 연관이 되어 있어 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고 하였습니다. 특히 운동은 뇌 혈류량이라든지 신경성장 유발 물질을 증가시키며 집중력과 침착성을 높이고 충동성을 감소시킨다고 그러는데요. 특히 신체 활동을 하게 되면 뇌 혈류량의 이 신경성장 유발 물질을 활성해서 기존의 신경세포의 생존을 지지해주고 새로운 신경세포와 시냅스의 분화와 성장을 촉진해줍니다. 또한 이 화학물질이 뉴런 간의 연결 부위인 시냅스를 증가시켜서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뇌 혈류량을 증가시키고 뇌 발달에도 좋고 스트레스로 인한 뇌 손상도 예방을 해준다고 합니다. 또한 이 미국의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이 신체 활동이나 운동은 인지 능력을 향상시키고 두뇌를 활성화하며 단련시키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규칙적인 운동은 뇌의 각 영역 간의 신경 연결이 많아지고 집중력이 향상되며 우리의 문제 해결력과 기억력 유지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활성화 신체 운동은요, 이 두뇌체조는 미국의 폴 데이슨이라는 교육 근운동학 이론에 근거해서 창안한 프로그램으로 이 신체의 움직임이 뇌의 기능과 학습 능력을 증진시키는 방법입니다. 우리가 이 신체 운동, 이 동작은 학습에 들어가는 관문이고 뇌를 깨우는 뇌의 기능을 일깨우기 위해서 신체 활동이 필요한데요. 동작은 학습에 들어가는 관문이며 뇌의 기능을 일깨우기 위해서 신체 활동이 중요한데요. 이 두뇌 체조는 뇌의 세 부분, 좌뇌와 우뇌, 상뇌와 하뇌, 전뇌와 후뇌를 통합함으로써 더욱 쉽게 학습의 가속화와 수행 기능을 촉진할 수 있는 이 미세 전신 운동입니다. 이 신체 좌우 부분을 연결하는 중앙선을 가로지르는 이 신체 활동이 뇌의 좌우를 자극하는데요. 이 좌우 관계를 파악하는 능력을 의사소통 차원이라고 부르는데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좌뇌는 언어적 표현과 우뇌는 비언어적 표현을 포함해서 정보를 처리하는데 이 좌뇌와 우뇌를 연결하기 위해서는 몸의 중앙선을 가로지르는 움직임이 이 창의적 사고나 고차원적 사고를 위한 신경 새로운 회로를 만들어주고 좌뇌와 우뇌의 기능을 통합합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좌우뇌를 봤으면 이제 앞뒷면, 전뇌와 후뇌를 한번 보겠습니다. 신체 앞면과 뒷면을 분리시켜서 중앙선을 가로지르는 활동은 뇌의 앞면과 뒷면의 영역을 협응시키는 능력인데, 예를 들면 우리가 전후 동작이라든지 스트레칭 동작 같은 게 여기에 해당됩니다. 이런 동작은 이해력이나 의미를 찾는 능력, 맥락 내에서 구체적인 것을 경험하는 능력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 전뇌와 후뇌의 통합 기능이 부족한 사람은요, 주의력이 결핍되고 그 다음에 과다 행동이나 주의 산만, 언어 지체, 이해력 부족 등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 신체의 상하 운동이나 에너지를 생산하는 동작은 이 상뇌와 하뇌를 협응시키는 기능을 향상시키는데요. 이러한 기능은 몸과 뇌 사이의 신경 조절을 연결을 강화해 줌으로써 감정과 이성의 양측면을 모두 활성화해서 뇌 기능을 강화해주는 에너지 생산 운동입니다. 이 에너지 생산 운동은 긍정적인 감정과 학습이나 일에 대한 동기를 활성화해 줍니다. 또한 이성과 감정의 균형을 맞춰주므로 공포나 갈등으로 감정을 제대로 느끼거나 표현하지 못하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신체 활동입니다. 여기서 이 뇌 좌우, 전후, 상하를 자극하는 동작을 각각 세 동작씩 혼합해서 이게 뇌의 세 영역이 골고루 자극하는 주의력, 정서적, 정보적 지능을 촉진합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학습 활동에 필요한 신체 활동함으로써 이 사고력이나 시각, 청각, 운동 협응 기능을 증진시켜주는 전뇌 학습과 가속 학습을 강조하는 뇌 기반 학습의 접근법입니다. 이 두뇌 운동을 하기 전에 먼저 준비 단계가 있는데 물 마시기 하고 그 다음에 우리 뇌에 필요한 음식을 조금 먹고요. 그 다음에 뇌 좌반구와 우반구의 결합을 위해서 그 전자파를 차단합니다. 여기는 여러 동작이 있지만 물 마시기를 포함해서 10가지 동작을 추려서 한 동작씩 약 1분간 실행하면 하루에 한 10분 정도면 모든 동작, 10동작을 따라할 수 있게 동작을 발췌했습니다. 자, 첫 번째가 물 마시기인데요. 물 마시기, 우리 인간의 뇌는 75%가 물입니다. 이 엔진인 뇌가 탈수되면 제 기능을 하기 어려우므로 뇌의 기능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깨끗한 물을 많이 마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호흡인데요. 자, 호흡 belly breathing이라고 그래가지고, 자, 그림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림을 좀 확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belly breathing, 숨을 깊이 들이마시고 내쉬기인데요. 이 손을 복부에 올려놓고 손 밑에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지도록 숨을 깊이 들이마십니다. 들이마신 공기가 완전히 빠져나갈 때까지 입으로 천천히 숨을 깊이 내쉬고, 이게 일종의 복식 호흡 같은 건데 이걸 3회 이상 반복합니다. 자, 세 번째는 neck roll이라고 목 운동입니다. 목 돌리기인데요. 목 돌리기.
자, 심호흡을 하면서 어깨 긴장을 풀고 고개를 앞으로 숙입니다. 그리고 눈을 감고 목을 천천히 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다시 그 다음에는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는데 이걸 3회 이상 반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네 번째는요, 캠프 펌프라고 그래가지고, 자, 장딴지 근육 늘리기입니다. 우리가 몸을 기댈 수 있는 벽이나 책상 등을 손으로 잡고 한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어서 구부리고 다른 쪽 다리는 뒤로 쭉 피고 해서 쭉 피고 뒤에 약간 발꿈치를 약간 들어 올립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양 다리를 지그시 아래로 누르면서 숨을 내쉬면서 원위치로 돌아옵니다. 이렇게 다리를 바꿔가면서 3회 이상 반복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는 그래비티 글라이더라고 그래서 상체를 쭉 늘리기입니다. 낮은 의자에 편안하게 앉아서 약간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발목을 약간 엇갈리게 합니다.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머리를 숙이고 허리를 굽히고 손을 발 쪽으로 쭉 뻗습니다. 숨을 들이마시면서 상체를 천천히 폅니다. 이것을 3회 이상 반복합니다. 자, 여섯 번째는요, foot flex라고 그래서 발목을 구부렸다 펴기입니다. 의자에 앉아서 오른쪽 발목을 왼쪽 무릎에 올려놓습니다. 한 손은 오른쪽 무릎 뒤에 장딴지 근육 위쪽에 끝부분을 잡고 다른 한 손은 발목 바로 뒤에 아킬레스건을 잡습니다. 양손으로 두 곳을 꼭, 꼭 잡고서 오른쪽 발목을 그 종아리와 일직선으로 폈다가 구부렸다를 반복합니다. 이것을 5회 반복합니다. 5회. 자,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brain button인데요. 버튼 문지르기입니다. Brain button이란 지점이 있는데 이것은 우리가 여기 그 세동맥이 두 개로 갈라지는 윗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쇄골 빗장뼈라고 그러죠. 쇄골 바로 아래에 보면 양쪽에 첫 번째 갈비뼈와 두 번째 갈비뼈 사이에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습니다. 그 지점을 brain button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를 찾아서 엄지와 검지로 누르면서 약간 문지르면 이렇게 참 문질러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문지르면 한 손은 brain button을 문지르고 누르면서 문지르고 다른 한 손은 배꼽을 감쌉니다. 그래서 30초간 약 30초에서 1분간 지그시 누르면서 마사지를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기 보면 경동맥이 갈라지는 지점이 있는데 여기 쇄골 바로 밑에 이 첫 번째 갈비뼈, 두 번째 갈비뼈 사이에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거든요. 여기를 brain button이라고 합니다. 여기를 지그시 누르면서 마사지를 해주는. 그 다음에 여덟 번째는 밸런스 버튼입니다. 밸런스 버튼. 예, 밸런스 버튼이라는 곳은 그 귀 뒤쪽에 보면 귀 뒤쪽에 그 손가락을 한 5cm 정도, 우리 귀 뒤에 보면 바로 이렇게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잖아요. 움푹 들어간 지점, 귀 뒤에 5cm 정도 떨어진 곳에 밸런스 버튼이라고 그러는데요. 여기다 손을 대고서 다른 손은 손가락 끝은 배꼽에 댑니다.
그러니까 한 손은 여기 밸런스 버튼을 잡고 다른 손은 배꼽을 댑니다. 그래서 30초에서 1분간 숨을 깊이 내쉽니다. 그리고 이 귀 뒤쪽에 여기 밸런스 버튼을 원을 그리듯이 고개를 움직여서 마사지를 합니다. 이렇게 원을 그리듯이 고개를 움직여서 마사지합니다. 이 동작은 신체 평형 감각을 자극하기 위함입니다. 이게 아마 그 귀 뒤에 예풍자리라고 있어요. 혈자리 중에서. 그래서 그 자리거든요. 그러니까 딱 그 자리를 잡으셔서 이렇게 손을 눌러서 마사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포지티브 포인트인데요. 이마 양쪽에 여기 보면 우리가 그 머리가 아플 때 가장 이게 누르는 지점이 있어요. 태양혈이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두통 있을 때 이렇게 이마 바로 옆에 눈썹 끝에 보면 움푹 들어간 지점이 있거든요. 여기를 누르는 건데 눌러서 살짝 마사지를 해주는 겁니다. 아홉 번째. 열 번째는요. 이 반대쪽 팔과 다리를 함께 움직이기입니다. 이제 크로스 크롤이라고 그래가지고 반대쪽 팔하고 다리를 함께 움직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 발을 어깨 넓이로 벌려서서 왼쪽 무릎을 들어 올리면서 오른쪽 손바닥으로 치고, 그리고 이때 왼쪽 팔은 자연스럽게 뒤로 뻗습니다. 반대로 또 오른쪽 무릎을 올리면 왼쪽 손바닥으로 치고, 그래서 좌우 동작을 이렇게 대칭적으로 치는 거거든요. 이런 동작을 천천히 몇 차례 반복합니다. 이 뇌를 자극하기 위한 두뇌 체조는 뇌 혈류량과 신경성장 유발 물질을 증가시키며 집중력과 침착성을 높이고 충동성을 감소시킵니다. 결국 이 신체 활동이 뇌 혈류량의 신경성장 유발 물질이 활성화시켜서 기존의 신경세포의 생존을 지지해주고 새로운 신경세포의 분화와 시냅스의 분화, 성장을 촉진해줍니다. 그래서 이런 동작을 우리가 신체적인 동작을 통해서 뇌 활성화를 해주는 동작이니까 하루에 한 10분 정도만 투자해서 두뇌 체조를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